오늘은 운경대학에서 상화동산 겨울나들이로 수성못 걷기가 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이다. 상화동산에서 학자님의 인사가 끝난 후 우리 반은 따뜻한 쉼터에 들어가 반원비가 준비하여 온 따뜻한 차와 귤을 나누어 먹은 후 수성못 둘레를 걷는다. 수성들은 옛날부터 신천에 흐르는 물을 이용하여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다. 신천에 흐르는 물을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상수도 용수로 공급하면서부터 농업용수가 부족하여 영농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그러자 천구백십오 년 대구에 정착해 수성들 일대에 하회농장을 하던 일본인 미즈사키 란타로가 조선인 사명과 함께 수성 수리조합을 발기하고 수성못을 축조하는 데 참여했다. 일본은 일본인 미즈사키 린타로가 현지 농민이 가뭄과 홍수에 시달리는 것을 보고 저수지 설계와 측량을 끝낸 후 경상북도 지사에게 직언을 했다가 거절당해서 조선인을 배려하지 않는 것은 일본인의 잘못이라고 하여 조선 총독과 직접 면담하고 공비 일만 이천 엔을 지원받아서 저수지 축조 사업을 시작하였다. 천구백이십삼 년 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발인가받아 천구백이십사 년에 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에 착공하여 천구백이십칠 년에 둘레 이 킬로미터, 면적 백팔만 오천 제곱미터, 저장 수량 칠십만 톤의 규모로 수성못을 완공하여 관리했다. 수성못 축제 후 미즈사키 린타로는 수성못 근처에 움막을 짓고 가족과도 떨어져 살면서 오로지 수성못 관리만 하다가 유언으로 내가 죽으면 묘지는 조선식으로 만들고 수성못이 잘 내려다 보이는 곳에 묻어다오라고 말해서 수성못 근처에 묻혔다. 매년 사월 이일 기일이 되면 지금도 추도 추모하는 행사를 열고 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도심의 확장으로 농업용수 기능 저수지에서 시민들이 휴식 공간으로 찾는 유원지 성격이 강해지게 되었다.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에 대구광역시 고시 백팔 호에 따라 유수지역, 운동지역, 휴양지역, 특수지역, 편입 및 관리지역 지구로 확정하여 본격적인 공원으로 개발되었다. 이천십삼 년 수성못 생태복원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해 지금은 대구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이자 생태 친화 호수공원으로 한국관광공사 한국관광백선 및 야간관광백선에 선정되었다. 수변 테크로드, 공연 테크로드, 생태관찰 테크 등이 있으며 야간에는 둥지섬과 테크로드가 아늑한 조명으로 물든다. 특히 오월에서 시월까지 매일 이 회 음악 분수 야간 공연이 진행되며 버스킹 공연과 정기 공연이 수성못 곳곳에서 펼쳐진다. 또한 매년 수성못 페스티벌과 수성빛 예술제가 이곳에서 개최되고 있다. 수성못의 특징은 호반 산책로이다. 산책로에는 미사토를 깔아서 산책하는데 옛 시골의 향토길 향수를 느낄 수 있고 일부 구간에는 테크를 설치하여 침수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다. 호수 주변을 한 바퀴 돌면 길이가 이 킬로미터가 되지만 풍경이 아름다워 지루하지 않다.